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얼마 전에 산림청에서 산촌 거점 권역 육성 사업이라는 거, 이것을 하나의 사업 정책으로, 정책입니다. 요걸 내놓았습니다. 우리 이제 산림기술사 시험에는 문제 중에서 산림청의 정책, 가장 최근에 뭐 내놓은 정책, 이런 것들이 기술사 시험에 임하는 수험생들의 현장감이 있는가, 그리고 시대적 트렌드를 제대로 읽고 있는가, 이런 거를 알아보고 또 산림 정책의 방향 같은 걸 한번 테스트해 보려고 시험에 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면접에서도 다뤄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산촌 거점권역 육성사업. 산림청은 5개 지자체와 산림자원의 경제, 사회적 부가가치 발굴 및 사업 도출. 첫 번째. 두 번째, 국공유림 등 특화된 산림자원과 다양한 지역 잠재 자원의 공간적 연계 및 활용. 세 번째, 귀산촌인 등 지역 인적 자원의 발굴, 역량 강화를 통한 산림 분야 중간 지원 조직 및 사회적 경제 육성. 다섯 번째, 권역 PD, 프로젝트 다이렉터. 권역별 PD단의 활동에 대한 행정적 지원, 국공유림 활용 규제 완화 등 제도 개선 과제 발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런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여섯 가지네요. 요게 큰 이제 테마입니다. 자, 앞으로 각 기관은 산촌 거점 육성 시범 사업을 추진한다. 각 기관이라는 건 이제 지자체를 얘기하는 것이죠. 지자체를. 산촌 거점 권역 육성 시범 사업은 요 키워드입니다. 산촌의 숲과 산림 자원을 기반으로 친환경 산업과 일자리를 발굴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사업이다. 키워드가 되겠네요. 키워드. 산림청은 지난해 8월, 2018년 8월이죠. 사업 대상 시군을 선정하고 심포지엄 및 지역별 워크숍을 통해서 이런 특화 발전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김재현 산림청장은 산림청은 산림자원의 육성에서 사람과 공간 중심의 산림정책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해 가면서 잘 가꾸어진 산림자원을 활용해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이라며 협약을 통해 각 지역의 산림자원 활용 아이디어를 공유 발전시켜 지역 경제 활성화에 성공 사례를 만들겠다고 말했다.
지역을 협약을 통해서 각 지역 산림자원의 활용 아이디어를 공유 발전. 키워드입니다. 것은 지역 경제 활성화의 성공사례를 만들겠다. 산촌 거점 권역은 지역사회 주도로, 중앙 주도가 아닙니다. 지역사회 주도로 산림자원의 순환 이용을 위한 지역자원 활용 발전 계획을 수립 이행해 친환경 산업과 일자리 창출을 하는 읍면 단위 이상의 일정 구역을 의미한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정 읍면 단위라는 것은 인제군 기린면 상남면 요 면단입니다. 인제군 기린면 상남면, 인제는 이제 여기서 하게 되는 거죠. 진안도 하고 이제 평창도 하고 여러 군데 하지만은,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자, 산촌 거점권역 사업의 국민 공감대 형성과 혁신 전략 모색. 요거 이제 기사 쓴 사람이, 요 그림은 이제 한국임업진흥원에서 그림을 따왔습니다. 순환경제 모색이라는 것은 제가 요거 키워드를 넣어본 겁니다. <clears throat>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을 실행하고 소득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리고 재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지역자원 발굴 육성에 재투자를 하는 것이요. 그래서 여기에 산촌 주민들이 개입이 되고 교육과 그리고 문화, 관광 이런 것이 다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도시민과 산촌 주민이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일임, 국일임, 공일임 할 거 없이 사일임, 국일임, 공림을 모두 이렇게 휴양 관광 자원을 갖다가 한 개의 단지로 어우러서, 옛날엔 규제를 서로 땅 주인이 소유자가 틀리니까 국일임은 국일임 따로 이렇게 하고 사일임은 사일임 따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 국일임, 뭐 인제 국일임 관리소와 인제군청 산림과가 이렇게 서로 공유해서 같은 아이템을 가지고 국일임, 사일임 할 거 없이, 만약에 인제군, 예를 들어서 인제군 기린면 진동리에 전봉산이 있다. 인제군 기린면 광원리에 방태산이 있다. 그럼 이쪽이 이제 뭐 단풍도 예쁘고 봄에 또 봄꽃도 예쁘고 방태산 가을에 단풍 예쁘잖아요. 전봉산은 여름 봄철에 꽃이 예쁘고, 이런 것을 하나의 이제 네트워크로 구성하는데, 그 밑에 있는 사이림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방동리에는 방동약수, 또 아침가리 국일임 이런 것을 연계해서 뭐 산나물 뭐 이런 것을 연계해서 그 약수와 국일임의 단풍이라든가 아니면 사일임 지역의 뭐 약수라든가 이런 것을 뭐 황토방이라든가 뭐 아침가리에 이런 뭐 하천을 걷는 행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을 모두가 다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산림 자원을 갖다가 국일임, 공일임, 사일임 할 것이 묶어서 하나의 아이템을 만들어서 지역민과 도시민들이 이렇게 올 수 있게 하겠다. 그런 그